안녕하세요. 골프스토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스토리는 2008년 4대 메이저 대회 중 하나인 US 오픈입니다. US 오픈은 오래된 전통처럼 코스 세팅에서 한계를 넘어선 듯한 긴 러프, 빠른 그린, 어려운 피니시로 유명하죠. 파이널 라운드 시작 전 몸을 풀고 있는 단독 1위 타이거우즈. 2008년 US 오픈은 미국 서부 해안 토리 파인즈 골프장에서 열렸습니다. 이곳은 우즈가 처음으로 참가한 프로대회 코스이며 이미 6번의 우승을 차지한 특별한 곳입니다. 당시 우즈는 압도적인 세계 랭킹 1위이자 13개의 메이저 대회 챔피언이었고 모두가 그를 이번 대회 우승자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대회를 몇 달 앞두고 우즈는 무릎 관절경 수술을 받았고 PGA 투어 시즌 초반 거의 모든 대회를 결장했습니다. 두 달간 회복 기간을 가지고 이번 대회에 복귀했지만 그의 무릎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우즈는 얼굴을 찡그리고 절뚝거리고 때로는 비틀거리며 경기를 이어갔습니다. 단독 2위 리 웨스트우드입니다. 꾸준함으로 유명한 리 웨스트우드는 잉글랜드의 프로 골프 선수입니다. 당시 그는 유러피언 투어 18회 우승자이며 PGA 투어에서도 1회 우승한 경력이 있습니다. 1970년 영국의 토니 제클린 이후 38년 만에 첫 번째 US오픈 우승에 도전하는 유럽인입니다. 웨스트우드는 타이거 우즈와 챔피언조로 출발합니다. 단독 3위 로코 미디에이트. 당시 45세의 로코는 PGA 투어에서 5회 우승한 선수입니다. 그는 프로로 데뷔한 이후 항상 허리 부상과 통증으로 고생해왔고 결국 파열된 디스크로 인해 오랫동안 시합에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1999년 허리 디스크 수술을 받았지만 재발로 인해 선수 생활을 포기할 뻔했으나 꾸준한 재활치료와 운동으로 극복하고 45세의 나이에 첫 메이저 우승에 도전합니다.
To 2/3 of
Mediate on the left side of the fairway there with 171.
the best.
All right, Rocco mediates third.
1번 홀 448야드 파4 웨스트우드 티샷. 1라운드 3라운드에서 1번 홀 더블 보기를 기록했던 타이거. 단독 1위 타이거우즈 티샷.
Left.
그의 티샷이 왼쪽으로 말리면서 높은 나무 사이로 떨어집니다. 긴 러프에서 나무를 피해 쳐야 하는 어려운 위치입니다. 두 번째 샷.
Oh, he's got to go through that grass.
웨스트우드, 긴 러프에서 세컨샷.
That up quick and hit down on it.
2번 홀, 버디를 잡아내는 로코 미디에이트. 2언더로 타이거 우즈가 타수를 잃으면 선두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Fourth shot. To work with here.
Well, you could chunk this so easily.
웨스트우드는 한 타를 잃고 우즈는 두 타를 잃으면서 미디에이트 선수가 단독 선두로 올라가고 챔피언조의 두 선수는 공동 2위가 됩니다. 2번 홀 389야드 파4. 티샷 이후 통증을 느끼는 우즈. 긴 버디 퍼트. 버디 퍼트. 보기를 기록하면서 3위까지 떨어지는 우즈. 3번 홀 137야드 파3. 타수를 줄이지 못하는 두 선수. 4번 홀 488야드 파4. 오른쪽 마운드를 잘 공략했지만 너무 많이 굴러가 버립니다. 5번 홀의 미디에이트가 긴 러프를 극복하지 못하고 보기를 기록해 웨스트우드와 공동 선두가 됩니다.
5번 홀 453야드 파4. 첫 홀부터 계속 우측으로 밀리는 웨스트우드, 러프에 떨어집니다. 6번 홀 파퍼트를 놓치는 미디에이트. 연속 보기로 순위가 떨어져 웨스트우드가 단독 선두가 됩니다. 6번 홀 498야드 긴 파4 홀입니다. 핀 방향이었지만 그린에 올라오지 못합니다. 홀 앞에서 비껴가는 공. 7번 홀 461야드 굉장히 좁은 파4입니다. 8번 홀 179야드 파3. 간만에 나온 웨스트우드 버디 찬스. 우즈는 벙커에 빠집니다.
Easy to leave it short.
멋진 벙커샷으로 파세이브에 성공하는 타이거. 두타차 선두로 갈 수 있는 버디 퍼트. 9번 홀 588야드 파5.
Under.
남은 거리 290야드 투온을 시도합니다. 267야드 아이언을 잡았습니다. 투온에 성공하는 타이거우즈.
Running up to this back left bunker kind of works in his favor here.
세 번째 벙커샷, 버디 기회를 만드는 웨스트우드. 이글 펫. 라인은 잘 봤지만 거리가 부족합니다. 9번 홀에서 첫 버디를 기록합니다.
There's a little war.
웨스트우드 선수도 같이 첫 버디를 기록합니다.
Nicely done. Wonderful up and down on the long bunker shot.
Back over to 10 for birdie.
10번 홀 앞조의 미디에이트 선수도 동시에 버디를 잡아냅니다.
Rocco Mediate. And we know there is a certain interested individual.
순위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10번 홀 400야드 파4.
Is he going to go with the holder?
그린을 훌쩍 넘겨버린 웨스트우드. 공을 띄우지 못해 크게 오버됩니다.
Well, we got a little bunch at the top now.
웨스트우드가 보기를 기록하면서 3명의 선수가 공동 선두가 됩니다. 11번 홀 217야드 파3.
Sort of cut off follow
Playing back uphill.
완벽한 벙커샷으로 파세이브에 성공합니다. 첫 홀에 빼앗긴 단독 선두를 11번 홀에서 다시 가져옵니다. 12번 홀 504야드 긴 파4. 남은 거리 220야드. 긴 거리에 벙커 턱이 걸리는 어려운 상황. 미들아이언으로 안전하게 꺼내는 웨스트우드.
Oh boy.
중요한 파퍼트. 타수를 지키지 못하는 웨스트우드. 13번 홀 614야드 파5. 남은 거리는 290야드. 우드로 two on을 노리는 웨스트우드.
This is
타이거 우즈도 그린을 보고 two on을 준비합니다.
impossible.
챔피언조의 위기 순간. 14번 홀. 기막힌 벙커샷으로 완벽한 버디를 만드는 미디에이트. 다시 공동선두로 올라갑니다. 중요한 파퍼트. 우즈는 선두 자리를 내어주고 2위가 됩니다. 14번 홀 267야드 one on이 가능한 짧은 파4 아이언 티샷으로 안전하게 갑니다. 웨스트우드가 우드 티샷으로 그린 엣지까지 보내며 이글 찬스를 만듭니다. 거리 조절에 실패하는 타이거. 이글 퍼트. 15번 홀 478야드 긴 파4.
Place.
마음에 안 들어하는 타이거.
It's going down the right side. This is going to miss.
같은 홀 파퍼트를 놓치며 미디에이트와 우즈가 공동 선두가 됩니다. 나무가 가려 그린 공략이 힘든 두 번째 샷.
This from one
중요한 파퍼트. 왼쪽을 보고 쳤지만 라이가 먹지 않습니다. 우즈는 웨스트우드와 공동 2위가 됩니다. 선두와는 한타차, 남은 홀은 3홀. 16번 홀 190야드 앞바람이 부는 파3입니다.
방향은 좋았지만 거리가 부족해 벙커턱에 걸립니다. 방향은 좋았지만 거리가 부족합니다. 버디가 필요한 우즈. 과감하게 쳤지만 타수를 줄이지 못합니다. 17번 홀 441야드 파4.
He's hit some good three woods, but he looked a little late. It lands in the middle of the green. It might.
Of the green. Oh, and that comes up short. Has hit.
In fact, the first call to Jansen won in 98 at Olympic.
1언더로 경기를 먼저 끝내는 미디에이트. 이젠 무조건 타수를 줄여야 하는 챔피언조.
And then
He's got it.
Oh, what a heck of a putt that is.
What a stroke.
마지막 홀 527야드 two on이 가능한 파5. 마지막 과감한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오늘 벙커만 7번째 들어가는 웨스트우드.
He starts this ball well left, and it's cutting, but that's
우즈도 벙커에 빠집니다. 그린 왼쪽은 해저드, 오른쪽은 벙커가 있어 그린 공략 시 리스크가 있습니다. 안전하게 아이언을 잡은 타이거우즈. 빗맞은 공, 중요한 순간 미스에 화를 참지 못합니다.
Did he get it?
going right in the right rough.
Boy, that's a huge mistake there.
두 번째 샷, 웨스트우드도 아이언을 잡았습니다.
Well struck, Roger.
Yes, this will be fine. This is going down the left side of the fairway. I think it should stay in the fairway.
Pretty good angle right there.
타이거 우즈의 세 번째 샷.
Cabrera makes a mighty lash at it at the bottom. Can you get lucky and get the right distance? Look at this. Gonna funnel down that hill.
리 웨스트우드 세 번째 샷.
This looks pretty good. Spins. Well, it took a big
3라운드 마지막 홀. 이글을 잡고 단독 선두로 경기를 마쳤던 타이거우즈. 조금 더 먼 웨스트우드가 먼저 퍼팅합니다. 마지막 기회, 버디 퍼트. 초조하게 지켜보는 미디에이트.
Expect anything different? Scene from Tiger Woods.
Now listen to what Rocco had to say.
타이거 우즈가 로코 미디에이트와 공동 1위로 경기를 마치며 다음날 18홀 플레이오프를 펼치게 됩니다. 당시 US오픈 18홀 플레이오프는 1950년대부터 존재해온 역사적인 형식이며 이 경기는 2001년 이후 7년 만에 나온 US오픈 18홀 플레이오프이자 US오픈 마지막 18홀 플레이오프였습니다. 그리고 당시 연장전에 가게 된 운동신경이 좋지 않아 보이는 세계 랭킹 158위 40대 골퍼 미디에이트에 대해 MBC에서 해설하던 조니 밀러는 로코 미디에이트라는 사람이 실제로 US오픈에서 타이거 우즈를 이길 수 있을까? 내 말은 그가 타이거의 수영장을 관리해야 할 것 같다. 라며 다소 논란의 여지가 있는 가혹한 평가를 했고 많은 사람들이 동의했습니다. 당시 비즈니스 파트너인 론 맥나마라는 마지막 홀 퍼팅을 준비하는 타이거 우즈를 보며 그의 머릿속 다음 순간은 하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맙소사, 그는 내일 다시 18홀을 걸어야 해.
2008년 US오픈 트로피의 운명을 결정하기 위해 우즈는 망가진 다리를 무시하고 있었고 미디에이트는 모든 논리를 무시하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골프 스토리였습니다.